예. 초구 타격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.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. 7회 말 동점을 만드는 두산 베어스 점수 4대4. 앞선 타석 만루에서 침묵했던 김재호가 이번엔 2타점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어냅니다.
네, 자, 지금 투심인데, 자, 코스는 지금 제대로 들어갔는데 좀 높게 형성이 됐어요, 지금.
지체 없이 돌렸고요. 3루간을 빠져나가면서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였습니다. 이렇게 또 한 번 동점을 만드는 두산.
자, 두산은 이제 역전까지 바라보고 있을 텐데요.
자, 투수 지났습니다. 유격수 공을 빠뜨렸어요. 그 사이에 3루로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. 7회 말 경기를 뒤집는 두산 베어스 점수 5대4. 이제 두산 베어스가 앞서 나갑니다.
자, 두산 베어스의 정말 응집력이 대단합니다.
예.
네. 사실 지금은 슬라이딩을 하고, 그러니까 1루까지 이 공을 던지기가 쉽지 않았는데, 자, 공이 빠지면서 하주석 선수 근처에 공이 형성된 게 아니라 좀 멀리 형성이 됐어요, 지금.
예. 2루 주자가 홈까지 파고들 수 있었습니다.